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이렇게 가뭄에 단비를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제가 박스 가져올게요.
네.
네. 네, 비가 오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그렇게 비가 안 올 것 같더니 우리가 하나님한테 기도해가지고서 네, 비가 오잖아요. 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제 그 코로나가 성약자라고 될 거예요. 그렇죠? 네. 계속 기도합시다. 기도해가지고서 자손들 위해서, 네? 가정 위해서, 나라 위해서 기도합시다. 네? 기도하려면 또 먹어야 돼. 네. 네? 네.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같이 앞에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저 뒤에, 저 뒤에, 저 뒤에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하세요. 네. 목사님 말 들어야 돼. 네. 살아생전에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되고, 여기 오면은 제 말 잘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잘 된단 말이야. 잘 된다. 그렇죠? 네. 기도합시다. 믿음 선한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건강하게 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눈 뜰 수 있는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메마른 주위에 요즘 우리나라 워낙 거북이 금갈라지듯이 저수지가 말라져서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아, 불과 이틀 삼 일 만에 이렇게 또 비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메마른 마음에도 이렇게 성령의 단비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부터 일찍 봉사한 수고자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믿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네, 오늘도 도시락 하나 또 그, 어, 과자 하나씩 이렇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